저희는 왜 그렇게 좀 있어 보이는 그런 약자가 없나요? <laughs> 폐암은 정말 담배를 많이 피워야지 생기는 건가요? 증상은 뚜렷하게 없나요?
폐 전이를 잘하는 암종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 간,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 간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흉부외과, 어? 또 흉부외과가 또 나와. <laughs> 박샘이나 선생님을 모시고 간 환자에서 폐수술 언제, 왜 하게 되는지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병원 흉부외과에서 폐식도 파트에서 수술하고 있는 박샘이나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사실 흉부외과 또 다른 선생님이 나오신 바가 있어요. 심장 쪽을 한다 말씀을 주셨는데요. 흉부외과 어디를 수술하는 과인가요?
흉부외과는 흉부 전체를 관할하고 있고요. 앞서 나오신 선생님은 심장을 주로 수술하시는 선생님이시고, 저희는 오른쪽 폐, 왼쪽 폐를 포함한 전체 폐장과 심장 이외에 나머지 종격동이라고 불리우는 장기들을 수술하는 파트입니다.
허파라고 표현도 하는데요. 어떤 기능을 하고 있고 언제 이러한 폐에 대해서 수술을 하게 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폐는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안으로 들여보내고 몸 안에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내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제일 많은 경우는 암인데요.
네, 음, 폐암.
원발성 아니면 전이성 폐암인데, 원발성 폐암이라고 하면 폐 자체 세포에서 생긴 암종을 말하고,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간암 환자분이실 텐데, 다른 장기에서 비롯된 암들이 폐로 전이된 경우 전이 절제술을 하는 경우가 그 다음으로 흔합니다.
간에서 간암이 어떻게 갈 수가 있는 건가요?
원래 암이 발생한 장기에서 혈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림프액을 타고 다른 장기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이제 세포가 커지게 되는 현상을 말을 하고, 간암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에 생기는 대부분의 암종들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폐전이를 궁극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네. 음,
폐전이를 잘하는 암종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뭐 대장암이라든지 뭐 간암도 그 중에 하나 속할 거고요.
네. 네.
폐전이를 하는 경우에는 선별적으로 저희가 이제 절제 수술을 해주기도 합니다.
환자분은 폐에 전이가 있습니다. 폐암이 있습니다.
네.
어떤 검사를 해야지 알 수 있을까요?
전이암인 경우에는 간암 치료를 받으시고 외래에 정기적으로 오시게 될 텐데요.
맞습니다.
그때 혈액 검사도 하시고 영상 검사도 하실 텐데, 결과를 토대로 전이를 어느 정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음,
흉부 씨티를 찍게 되고요. 씨티 소견에서 전이에 합당한 소견들이 관찰이 되면 그때 우리가 이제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증상이 있어서 검사를 해봐야 된다 이런 거는 없나요?
정기적인 추적 관찰에서 발견되는 경우는 사이즈가 작을 때 발견을 하기 때문에 증상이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제대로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을 못 하셨거나 병변이 굉장히 커지거나 해서 기도를 압박한다든지 뼈를 침범해서 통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기침을 하는 등 그런 증상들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크기가 커졌어. 네. 아이고. 작을 경우에는 그러면 뭐 기침, 가래와 혹은 뭐 호흡곤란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거의 없.
거의 없죠.
폐를 자른다 이해할 수가 좀 없는데요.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폐는 다른 장기랑은 좀 다르게 공기도 들어가 있고 혈관으로 이제 둘러싸여 있는 장기인데요. 저희가 한쪽 폐를 수술할 때는 특별한 마취법을 써서 한쪽 폐로는 숨을 쉬게 하고 한쪽 폐는 숨을 쉬지 않게 합니다.
네. 공기가 그러면 들락날락 안 하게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자르는 거는 통상적인 복부 수술할 때처럼 가위로 쓴다든지 뭐 전기 칼 쓴다든지 쓰는 게 맞나요?
네, 네. 네. 예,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고 복부 수술하고 거의 유사하긴 한데요. 대부분 VATS, 흉강경 수술이라고 해서 비디오를 통해서 수술하는 거고, 환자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거는 복강경 수술에 네, 네.
맞아요. 그게 뭐예요? 배치? 음. 저희가 하는 복강경, 배에서 하는 수술인데요.
맞습니다. 그 복강경의 흉부외과 버전이 흉강경 수술이고 그걸 이제 영어 약자로 VATS라고 부르거든요.
아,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흉강경으로 수술을 하게 됩니다.
크기가 크지 않은 경우에는 그러면 최근에 한 몇 퍼센트 정도 흉강경으로 수술하고 계신가요?
폐전이 절제술인 경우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흉강경으로 하게 되죠.
아.
재원기간도 짧고 환자분들이 느끼시는 통증의 강도도 낮고요. 회복도 빠르고요.
간들간들 환자분 같이 안타깝게 전이가 있을 경우에 폐에 대해서 절제를 하게 되면 며칠 정도 입원 기간이 필요할까요?
음. 절제 범위에 따라서 사실은 재원기간이 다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냥 한 군데만 절제하는 수술이라고 하면 한 삼 일 정도면 되실 것 같고요. 여러 군데 절제하거나 절제 범위가 커서 뭐 엽을 절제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한 사, 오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희가 또 간 수술하다가 간암이 폐로 전이되는 경우 이외에 횡격막에 손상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흉부외과 선생님께 부탁을 드리고 같이 수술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횡격막은 어떤 장기, 기관이고 왜 수술하게 되는 건가요?
아. 오른쪽 폐 아래쪽에는 간이 위치해 있는데요.
그쵸.
흉곽하고 복부는 횡격막이라고 하는 아주 두꺼운 근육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횡격막의 역할이라고 하면 우리가 숨을 들이쉴 때 왔다 갔다 하면서 호흡을 돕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간과 횡격막과 폐는 결국은 다 연접해 있기 때문에 간암이 커져서 뭐 횡격막을 침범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간암 수술 중에 같이 횡격막을 절제하고 다시 이렇게 꼬매주는 재건 수술을 같이 해주고요.
있죠.
어떤 경우에는 이제 그 암이 횡격막을 뚫고 뭐 뼈를 침범한다든지 아니면 폐 자체도 같이 침윤할 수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흉부외과하고 외과가 같이 수술을 하게 되죠.
아, 네. 구멍이 클 경우에는 근데 바로 그렇게 꼬맬 수가 있나요? 횡격막도?
네, 그것도 근육이라서 당겨서 직접 꼬매줄 수는 있는데 너무 크게 되면은 인조 패치 같은 걸 대서 그 구멍을 메꿔주는 수술을 해줍니다.
또 어떤 경우에 복부가 아닌데 흉곽 쪽에 림파절이 관찰이 돼서 그거에 대해서 조직검사 내지는 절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어떤 경우가 그런가요?
이식 전에 여러 가지 검사를 하시면서 우연치 않게 흉부 내에 있는 림프절들이 커져 있어서 검사하시는 경우들이 있고요. 거기 암세포가 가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향후 치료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이제 절제를 통해서 조직 검사 겸 치료 겸 진행을 되-, 하게 되는 거죠.
상당히 많은 경우에 흉부외과 선생님들과 이렇게 협업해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워낙 저희 간들간들 의료진들도 많이 바쁘고 힘들고 한 게 맞지만 저희들은 항상 흉부외과 선생님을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환자 그리고 보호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내지는 이런 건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내용이 있을까요?
이미 간 치료는 끝난 상태인데 가슴에 이제 뭔가 암이 생겼다는 말씀을 들으시고 오시면 굉장히 불안해하시고 밤잠을 못 이루시거나 막 식사도 못 하시고 불안해하시는데 그러실 필요는 없으시고, 저희가 환자분들을 평가해서 조기에 발견을 하게 되면 치료를 그에 맞게 적절하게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담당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향후 치료 방침을 적절하게 이제 결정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맞아요.
또 저희가 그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만에 하나라도 뭔가 생겼을 때 폐에 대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가슴을 열어야 된다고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어요.
아, 그렇죠. 네네.
최근에는 VATS라고 해서 흉강경 수술 통해서 삼 일 정도면 퇴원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만에 하나라도 그런 안 좋은 경우가 생기더라도 많이 걱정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폐암은 정말 담배를 많이 피워야지 생기는 건가요?
네, 담배와의 연관성이 굉장히 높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경우에는 비흡연자에서도 폐암이 많이 생기기는 하죠.
어떤 걸 조심해야 돼요?
비흡연자에서 발생하는 폐암 위험 인자로 뭐 가족력도 드물게 있을 수 있고, 요리할 때 발생하는 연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연관관계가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